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가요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멀리 해외동포 여러분, 다문화 가족 여러분, 무엇보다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영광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저는 전국가요대행진 진행을 맡은 여러분의 엔돌핀 행복전도사, 요즘에 왕년에를 부르는 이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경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국가요대행진은 아름다운 도시, 멋진 도시죠. 그리고 먹거리가 풍성한 도시, 자연과 문화가 함께 살아 숨쉬는 도시, 바로 전라남도 영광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는 뭐죠? 바로
영광 가마미 해변가요제가 펼쳐집니다.
네, 2부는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또 축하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자, 유경아 씨, 영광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네. 제가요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 네,
영광 가마미 해수욕장은요 호남의 3대 여름 피서지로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네,
아름다운 풍경과 반달 모양의 고운 백사장이 특징이고요.
네, 네,
특히 수심이 완만해서 온 가족이 놀기에 최적의 해수욕장이라고 하네요.
네, 네. 우리 전남 영광의 가마미 해수욕장에서 해변 페스티벌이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우리 전국 가요대행진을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가마미 해수욕장에 초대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초대 가수의 노래부터 청해 듣겠습니다. 꽃바람 여인에 이어 구멍난 가슴으로 인기몰이 중인 조승구 씨입니다. 큰 박수로 불러주세요.
음악 갑시다.
갑시다.
자, 2015 가마미 해변가요제와 함께한 전국가요대행진. 이제 초대 가수 노래 들었으니까 또 어떤 분이 준비하고 계신가, 우리 유경아 씨께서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번 네, 이번 참가자분은요, 정말 가까운 데서 오셨어요.
네.
전남 영광에서 오신 조주환 씨인데요.
네.
진성의 님의 등불 불러드린다고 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오늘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금과 함께 가수 인증서가 수여됩니다.
네, 네,
정말 가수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출연자분들이 실력이 뛰어났는데요.
네,
이분들 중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심사위원님의 집계가 되는 동안에 또 초대 가수 한번 모시겠습니다. 어떤 분이실까요?
네, 잔잔한 감동을 주는 배소연 씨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음악 갑시다.
주다.
네, 2015 영광 가마미 해변가요제 이제 시상식과 수상자 발표만 남아 있습니다. 동상, 은상, 금상, 대상 수상자를 뽑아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은 동상인데요. 동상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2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상 시상은 가마미 청년회장 최윤규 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2015 영광 가마미 해변가요제 동상 참가번호 5번 님의 등불을 불러주신 조주환님. 이쪽에 있어요.
네, 계속해서 은상 수상자를 발표할 텐데요. 은상 수상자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시상은 가마미 회장 이초헌 님이 해주시겠습니다.
2015 영광 가마미 해수욕장에서 함께한 해변가요제 은상 참가번호 7번 나 가거든 부르신 서나무님.
네, 그럼 다음은 금상입니다. 금상 수상자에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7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상 시상은 가마미 해수욕장 협회 회장님이신 이승헌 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2015 영광 가마미 해변가요제 금상 수상자는 참가번호 3번 천년애를 불러주신 정다온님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과 트로피를 받으셨습니다.
네, 다음은 대상을 수상하신 분께는요, 트로피와 함께 가수 인증서 그리고 상금 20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금이
대상 시상은 영광 군수이신 김준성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대상 참가번호 4번 미운 사랑을 불러주신 박소미 씨. 네, 박수 한번 하시고, 네, 가수 인증서가 수여되고 있습니다. 네, 트로피가 건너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대상을 수상하신 박소미 씨의 앵콜곡을 청해 들으면서 잠시 후 2부 전국가요대행진 축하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잠시 후에 만나요.
네. 자, 우리 입상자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